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지 시간으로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인사드리는 월가 AI 뉴스입니다. 예, 어제가 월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내일이 금요일이네요. 한 주 정말 빠르죠. 네, 여러분 요즘 이 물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한국도 미국도 계속해서 물가 오름세가 심상치 않죠. 요즘 미국에서는 이런 말이 들려올 정도인데요. 저소득층 영혼의 쉼터였던 맥도날드가 더 이상 그 역할을 못하고 있다. 또 물가 전쟁 속 유일한 선택지였던 맥도날드마저 이 사람들의 발길이 줄고 있다. 이런 류의 이야기들인데요. 관련해서 수치를 함께 좀 들여다볼까요? 미국 리서치 조사기관이 최근 발표한 자료인데요. 맥도날드의 2025년 3분기 고객 방문 건수가 전년 동기 대비 3.5% 감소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동일 매장 방문건 역시 4.0% 감소한 것으로 집계되는데요. 경기가 불황일 때 오히려 찾는 이들이 많아 이 매출 면에서는 오히려 외식 브랜드 대비 호실적을 기록했던 맥도날드였었는데 맥도날드가 이렇게 손님이 줄고 있다는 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주된 고객층이 저소득층이 이전보다는 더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미국 내에서 양극화 현실이 더 극명해지고 있다. 이렇게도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맥도날드는 이미 올해 1분기 생각보다 저조한 매출 실적에 이 외식 부담을 타파할 저가형 밀딜 제품들을 선보인 바 있는데요. 관련해서 우리가 이 어바웃 뉴욕에서도 제가 한 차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5 meal deal에서 이 5불짜리 햄버거 세트 메뉴 등을 내놓으면서 이 소비자 유입을 좀 이끌려는 정책을 썼었고, 이게 실제로 당시에 주목을 많이 받기도 했었는데, 이 문제는 이 맥도날드가 이런 이 저가 프로모션 메뉴들 외에는 다른 일반 메뉴들의 가격을 꾸준하게 올리면서 이런 부분에서 이 소비자들이 생각만큼 유입되지 못해 예상만큼의 실적 개선을 이루지 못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 제품들 가격은 올리면서 이 미끼 상품인 듯 한두 개 제품만 저가로 파니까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꼼수로 보일 수도 있었던 건데요. 실제 이 워싱턴 포스트는 이 맥도날드가 가치 브랜드로 여겨지던 이 과거의 이미지에서 멀어질 위험에 놓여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 이 많은 애널리스트들도 관련해서 이 맥도날드가 일반 메뉴 가격을 올리면서 경쟁사들과 비교해서 이 저가 프로모션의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많이 뒤처지고 있다. 이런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즉, 단순히 이 저가형 메뉴 몇 개만으로는 이런 소비 둔화를 다 막을 수 없고 가격 인상된 일부 이 일반 메뉴 쪽에서는 여전히 수요 저항이 존재한다는 해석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건데요. 제가 실제로 이 맥도날드의 평균 메뉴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오늘 찾아보니까요. 이 평균 메뉴 가격이 2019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40%나 오른 것으로 보고가 됐습니다. 이 원재료와 인건비가 계속 부담이 되는 상황이라 맥도날드도 이 메뉴 가격 인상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입장을 내놨는데요. 이 맥도날드 소비층이 이 저소득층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앞으로 맥도날드가 어떻게 좀 풀어나갈지도 계속해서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러분 다음 브랜드 얘기 하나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 치폴레라는 브랜드가 이제 한국에 런칭을 하게 되는 거 혹시 소식 들으셨나요? 이 미국에서 치폴레만큼 인기를 끌고 있는 브랜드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스윗그린이라는 샐러드 전문 브랜드 업체입니다. 이 뉴욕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기업인 스윗그린은 미국 2030 세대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샐러드 체인 중에 하나인데요. 근데 이 스윗그린도 이 맥도날드 못지않은 암흑기가 지금 드리워지면서 투자업계에서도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CNBC가 이런 보도를 내놨습니다. 영상 제목도 꽤 자극적인데요. 왜 미국인들이 이 스윗그린에서 등을 돌리고 있는가? 이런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CNBC는 먼저 요즘 소비자들이 점점 더 가격에 민감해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스윗그린의 샐러드가 평소보다 더욱 비싸게 느껴지고 있다. 비싸게 체감을 하고 있다. 이런 언급들을 하는데요. 미국은 이게 조그만 마트처럼 생긴 델리라는 형태의 이 동네 마트들이 이 블럭마다 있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데요. 이 델리를 가보면 샐러드를 포장해서 팔거든요. 이게 보통 10에서 15불 정도에 판매가 되는데 이 스윗그린의 샐러드 평균가는 지금 20불 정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 개인들이 운영하는 일반 델리에 비해서는 이 브랜드 값이 있으니까 좀 더 비쌀 수 있는데 이전에는 그래도 기꺼이 5불, 5불 정도야 하면서 5불, 10불을 더 얹어주고서라도 이 샐러드를 더 많이 먹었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요즘처럼 이 고물가 시대가 심화하는 상황에서는 좀 이런 실속이 없는 듯한 이 고가 샐러드가 더 이상 사람들에게 먹히지 않는다. 이렇게 현지 언론들이 최근에 지적을 하고 나선 겁니다. 실제 이런 지적이 제기된 데는 이 스윗그린의 실적도 한몫을 했는데요. 이 맥도날드가 제가 아까 소비자들 발길을 주면서 곧바로 이게 이 3분기 매출 감소로 나타났다고 말씀드린 바 있었는데 스윗그린 역시 올해 3분기 매출을 볼까요? 올해 3분기 매출이 9.5%가량 떨어졌고 매장 방문 트래픽 건수도 11.7%가량 감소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스윗그린 역시 가격 인상을 한 차례 올해 단행한 바 있었는데요. 이 회사 측에서는 2%대의 소폭 감소를 단행하면서 비교적 감소폭을 우리가 낮추려고 노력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글쎄요, 이런 가격 인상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실적은 더 감소해서 기존보다 이 소비층이 많이 약해졌다는 걸 시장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화면을 더 볼까요? 제가 좀 더 정리를 해봤는데 이 스윗그린 경영진들 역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25세부터 35세 젊은 도시 소비자층에서 이 샐러드 소비 지출이 좀 약해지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말은 이 스윗그린의 핵심 고객층이, 그러니까 매장을 덜 찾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한 끼를 먹더라도 좀 더 신선하고 맛있는 이름 있는 샐러드를 먹어보자 라고 생각했던 이 젊은 소비자층이 그만큼 많이 줄고 있다는 건데요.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이 브랜드 정체성 자체가 이제 도전받고 있는 구조적인 변화 국면에 들어섰다, 이런 해석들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이 가뜩이나 스윗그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치킨이나 두부 이런 원자재 값이 상승한 데다 관세 영향으로 인해서 이 포장재 비용에 대한 부담도 크다고 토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운영 측면에서는 새 책임자가 이런 관세 부담과 이 앞으로의 소비 심리 변화를 막기 위한 대응 전략을 계속 내놓겠다고 발표하고는 있지만 이 투자자들의 우려는 좀처럼 해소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투자업계에서는 지금 스윗그린이 향후 매장 확장 계획을 재검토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현재 수요 약세가 리워드 프로그램 개선이나 메뉴 조정만으로는 완전히 해소되기 어렵다고 지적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대로 된 방책이 나와야 된다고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초인플레로 인한 소비심리 변화가 이 프리미엄 샐러드 체인의 정체성마저 위협하는 시대가 오고 있는 건데요. 이 중산층도 위협받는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 당분간은 이 프리미엄을 앞세운 외식 브랜드들이 이전보다는 이 고객층 확보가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서 이런 포지션에 있는 좀 브랜드들이, 외식 브랜드들이 이 주가 향방에 계속해서 좀 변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브랜드들의 주가 향방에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맥도날드, 스윗그린, 정말 뉴욕에서 일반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 대표 외식 브랜드들인데요. 특히 미국 대표 국민 브랜드인 맥도날드의 소비 둔화는 사실 많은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의식했는지 실제 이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 전에 이 맥도날드 임원들과 또 점주들과 만남을 갖기도 했는데요. 이 내용까지 좀 보고 지금 미국 행정부의 대책이 여기서 이 자리에서 좀 거론이 되고 있는지, 행정부가 지금의 이 하이퍼 인플레에 접어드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로이터 등 언론에 따르면요, 이번 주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맥도날드 점주 또 운영자, 공급 업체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이 지금의 이 초인플레이션 문제를 사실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워싱턴 DC에서 열린 이 임팩트 서밋이라는 연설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소기업, 특히 맥도날드 같은 프랜차이즈 점주들을 내가 매일같이 지원하기 위해서 자신이 실제 앞선에서 싸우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당분간은 사실 좀 어려움을 감수해야 하고 아직은 갈 길이 좀 남아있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의 상황이 굉장히 쉽지 않음을 본인도 인정하는 식의 멘트를 하기도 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 앞서 이 인플레 부담이 자신의 예상보다 너무 큰 후폭풍으로 덮치는 걸 좀 인지를 했는지 최근에 일부 한 200개가 넘는 수입식품 품목에 매겨졌던 관세를 일부 철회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서민 최대 기호식품이죠. 이 커피값이 여기저기서 오르니까 이 커피와 바나나 등 주요 수입식품의 관세를 없애기로 했는데, 이 자리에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자기가 이제 관세 일부를 언급한 것을 철회한 것을 언급하면서 이것이 소비자 물가 안정에 앞으로 대단하게 기여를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또 이 최근 발표했던 또 이 저소득을 대상으로 한 관세 수익 2,000불 체크 지급을 언급하면서 이 맥도날드의 5meal value 전략을 함께 높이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맥도날드의 매우 충성스러운 고객이라면서 맥도날드가 미국인들이 필요한 저렴한 외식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에 애국심을 느끼면서 계속해서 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발언 직후 그럼 시장의 반응은 좀 어땠을까요? 시장은 이런 발언에도 불구하고 그닥 긍정적으로 반응하진 않았습니다. 이 트럼프는 인플레가 한층 낮아지고 있다고 주장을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오히려 가격 상승 압력을 키웠다는 비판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실제로 연준의 일부 인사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트럼프의 고율 관세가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다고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앞서 얘기했던 이 2,000불 지급 같은 경우에도 일회성 지급이기 때문에 이 물가가 제대로 잡히지 않는 한 이런 일회성 비용 지급은 이 기업들의 매출 실적에도 실제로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할 거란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이 관세가 완벽히 정리되거나 전면적으로 철회되지 않는 한 외식 브랜드를 중심으로 한 이 기업의 실적과 주가는 앞으로 계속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제시한 이 물가 안정 메시지와 실제 정책 사이에 이참 좀 간극이 존재한다는 걸 시장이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는 만큼 이 투자 측면에서도 이 정책 변화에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고 이 드라마틱한 정책 변화가 앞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한 제가 봤을 때는 이 미국 외식 브랜드에 대한 투자 규모와 시점은 조금 더 신중하게 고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좀 무거운 소식을 갖고 와서 저도 좀 내용을 얘기하면서 이 한국도 좀 물가 부담이 계속 크고 미국도 계속해서 이 물가 때문에 이 저소득층이나 중산층도 실제로 좀 힘들어하는 상황이어서 저 좀 마음이 무거운데 좀 좋은 소식들을 좀 많이 갖고 올 수 있는 상황이 빨리 좀 이렇게 상황으로 좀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주말에 어바웃 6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